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유체역학 사십이 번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여러가지 압력과 압력을 측정하는 유량계를 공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압력은 절대 압력을 사용했는데요. 압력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계기압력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우주 공간은 절대압력 제로로 생각하고요. 최초로 절대진공에 가까운 실험은 토리첼리가 실험한 것입니다. 수은을 채운 유리막대를 이용해서 일 기압의 압력을 측정하였고요. 표준 대기압이 정의되어 있는데요. 표준 대기압은 백일 점 삼 킬로파스칼이고요. 밀도와 온도, viscosity가 주어져 있습니다. 계기압력은 대기압보다 플러스인지 마이너스를 측정하는데요. 대기압보다 작은 경우에 계기 진공이라고 합니다. Negative pressure이고요. 여러가지 압력 중에서 증기압이 중요한데요. 증기압은 액체가 기체로 바뀌기 때문에 유동 패턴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계기 압력은 절대 압력에서 대기압을 뺀 것인데요. 대기압은 위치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계기 압력은 장소에 따라 보정이 필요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비압축성 베르누이 방정식에서 운동 에너지와 압력 포텐셜만을 고려합니다. 이것은 단위 질량당 에너지이고요. 이것을 적분했을 때 속도가 제로인 경우가 압력이 최대가 됩니다. 속도가 조금씩 증가하면서 압력 포텐셜은 낮아지고요. 압력이 증기압에 가까워지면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당연히 압력이 제로가 되는 경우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압력이 주된 관심사이기 때문에 단위 질량당 에너지에 밀도를 곱해서 단위 체적당 에너지 또는 pressure를 기준으로 합니다. 이분의 일 로 브이제곱은 dynamic pressure 동압이라고 하고요. 압력은 static pressure 정압이라고 합니다.
먼저 정압을 측정하는 것인데요. 유선이 평행한 경우에는 두 유선 사이에 압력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정압은 벽면에 붙인 피에조미터를 이용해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정체압은 속도가 제로가 되는 지점에서 압력을 측정한 것인데요. pitot tube입니다. Pitot tube는 유동이 흐르는 방향에 평행하게 놓아서 stagnation pressure, 정체압을 측정합니다. 속도가 제로이므로 압력은 최대가 됩니다. 프랑스의 피토는 유리관을 이용하여 파리 세느강의 유속을 측정하였는데요. 구부러진 유리관을 물속에 집어넣고 수면 위로 올라온 물기둥의 높이를 측정하여 유속을 결정하였습니다. 피토관을 이용하여 유속을 측정하는 공식인데요. 먼저 베르누이 equation을 이용해서 정체압을 구합니다. 정체압과 정압의 차이는 물기둥의 높이에 의한 것이고요. 이것을 풀어서 브이제곱은 이지에이치가 나옵니다. 동압, dynamic pressure는 정체압과 정압의 차이를 이용하여 결정합니다. 동압을 측정하는 편리한 측정계로는 마노미터가 있고요. 이것은 두 가지 서로 다른 유체를 사용합니다. 흐르는 유체의 밀도를 로, 마노미터에 들어있는 다른 유체를 로 S라고 합니다. 마노미터의 액체로는 물이나 수은 등이 사용됩니다. 먼저 동압을 정체압과 정압의 차이로 표현하고요. 유체 기둥의 높이 H만큼의 압력차를 이용합니다. 왼쪽은 밀도가 로 S이고요. 오른쪽은 밀도가 로입니다. 따라서 두 지점 사이에서의 압력차는 밀도차와 중력 가속도, 높이를 곱한 것이 압력차가 됩니다. 위에 두 식을 결합하면 속도를 구하는 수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마노미터를 이용하여 유량을 결정하는 간단한 예제입니다. 물이 흐르고 있고요.
수은 기둥의 높이차는 팔 밀리미터입니다. 따라서 주어진 수식에 수은의 비중을 대입하면요, 십삼 점 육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이 수식으로부터 유체의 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부피 유량은 단면적 곱하기 대표 속도이므로 영 점 육삼육 리터 per second가 됩니다. 또 다른 유량계로는 벤츄리 유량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파이프 단면이 완만하게 수축되었다가 완만하게 확대되는 형태로 제작되었습니다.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완만한 기울기를 가집니다. 두 지점 사이에서 액주의 높이차를 측정하여 유량을 구할 수 있는 것인데요. 액주의 높이차가 나타나는 두 지점에서의 베르누이 방정식이고요. 부피 유량은 단면적과 속도의 곱으로 주어집니다. 여기서 압력차를 구할 수 있고요. 세 개의 식을 결합하여 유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벤츄리 유량계로부터 당연히 속도도 구할 수 있지만요. 주된 목적은 단위 시간당 흐르는 부피 유량입니다. 유체가 흐르는 동안 압력과 운동에너지의 관계를 압력계수로서 나타내는데요. 베르누이 방정식에서 압력과 기준 압력 그리고 속도와 기준 속도의 차이를 이용해서 압력계수를 정의합니다. 이때 기준 속도에 따른 운동 에너지를 한 단위로 생각합니다. 비유하자면 일 층 건물이 되고요. 위쪽은 정체압 total pressure에 의해서 제한되어 있습니다. 최대값은 씨피가 일이고요. 압력 계수가 제로인 라인이 기준 압력과 기준 속도입니다. 압력이 줄어들면 줄어든 만큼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서 속도는 증가하고요. 하지만 압력이 증기압 이하로 낮아지면 cavitation이 발생하기 때문에 액체의 유동은 cavitation 압력까지만 허용합니다. 따라서 압력계수 씨피의 최소값은 cavitation 계수이고요. 최대값은 일이 됩니다.
벤츄리 관의 최소 단면을 설계하는 것인데요. 최소 단면이 너무 작으면 cavitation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cavitation이 발생하기 직전에 단면을 구하는 것인데요. 최소 단면에서 증기압이 발생할 때의 속도이고요. 베르누이 방정식입니다. 그리고 증기압이 발생할 때의 속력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를 부피 유량에 대입하면요. 최소 단면에서의 지름을 구할 수 있습니다. 결과는 오 점 이 센티미터입니다. 입구에서의 지름보다 절반 이상인 것을 보면요. 최소 단면이 그렇게 작지 않아도 cavitation이 발생합니다. 이번에는 원통 위를 흐르는 유동에서 압력 계수를 구하는데요. 유동의 속도를 구할 수 있는 포텐셜 함수는 나중에 공부하겠습니다. 포텐셜 함수를 좌표에 대해서 미분하면 R방향과 세타 방향의 속력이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원 주위가 streamline이 되는 포텐셜 함수입니다. Stagnation point는 두 점에서 나타나고요. 이때의 압력 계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속도의 제곱을 구하고요. 압력 계수의 정의에 대입해서 일 마이너스 사 사인 제곱 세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